지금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은 밑변이 똑같고, 먼저 이 넓이를 구해주면 지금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이제 이 그래프가 위에 있기 때문에 점 y 값에서 마이너스 k 세제곱 더하기 이 케이, 이 점 y 값에서 이 점 y 값을 빼면은 얘가 밑변이고, 정리해주면은 빼기 이 케이 세제곱에 더하기 이 케이라고 쓰면은 얘가 이제 밑변이고, 높이는 지금 이 점부터 이 점까지의 x값의 차이를 봐주면 되니까 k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마찬가지로 밑변은 어차피 똑같고 빼기 이 케이 세제곱 더하기 이 케이가 되고, 높이는 일 빼기 케이가 될 거라서 이렇게 쓸 수 있게 돼. 그러면은 얘랑 얘랑 더한 게 이 사각형의 넓이니까 더해주면은, 그리고 이분의 일 곱하기 얘 해주면은 마이너스 k 세제곱 더하기 k가 되는데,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k 세제곱 더하기 k고 어차피 얘도 똑같으니까 얘로 묶어준다고 하면은 k 더하기 일 마이너스 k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얘의 넓이가 되겠지. 그래서 넓이가 이렇게 되고 k 범위가 일과 영 사이에 있다라고 준 거야. 그러면 얘랑 얘랑 날려주면은 어차피 얘가 일이기 때문에 지금 넓이는 빼기 k 세제곱 더하기 k고 k 범위가 영과 일 사이 있는 건데 이 범위에서 얘의 최대값을 원하는 거야. 그러면은 x가 영과 일 사이 있을 때 이 함수의 최대값을 구해주면 돼. 근데 여기서 빼기 삼에이분의 b를 하면은 변곡점 x좌표가 나오니까 얘가 영이라는 것도 알고, 그래서 영이 변곡점이야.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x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프가 얘가 영 빼기 일이고 얘가 일이고 얘가 딱 변곡점이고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야. 근데 지금 변곡점을 지나서 기울기가 영인 직선을 그렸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비율 관계가 일 대 루트 삼이겠지. 그러면은 이 길이가 일인 상태니까 그럼 일 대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 대 일인 거고, 그럼 루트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되니까 이 점 x좌표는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되고 얘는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돼. 그러니까 여기가 삼분의 루트 삼이고 x좌표가 삼분의 루트 삼인 지점에서 최대값을 가질 거야. x가 범위가 영과 일 사이로 제한이 걸려있기 때문에 봐야 되는 범위가 이만큼인데 이 범위 안에서 제일 높낮이가 높을 때가 이때니까 삼분의 루트 삼일 때가 최대가 돼서 답이 오 번이야.